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. 눈물이 채워지면 온전히 네 것이 돼.
둘, 셋! 인터넷 안녕하세요, 엘라스트입니다.
홍보하기 위해 나왔는데요. 우리는 공이.
긍정만 여기 남았어. 어, 나 괜히 난 너를 탔다. 옷도.
오, 내게 눈물을 새겼어. 눈에서 떨어져 입술에서 멈추는 이제는 돌아갈 수도 없어.
더 이상 나를 추억하지 마. 저 사람들 봐, 나를 다 비웃는데 너 왜 날 보고 웃고 있어. 가면을 벗고 현실을 봐봐. 추악한 모습 믿을 수 있어. 나를 위한다는 말도 나를 사랑한단 말도 모두 다 거짓이라고 말해줘. 내가 살 수 있게. 내게 눈물을 새겨서 눈에서 떨어져 입술에서.